그리스도께서 우리 구속자로서 무슨 직분을 행하시나요? 이십삼 문은 앞으로 이십사에서 이십팔 문에서 공부할 내용들에 대한 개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요리 문답은 그리스도의 사역을 선지자, 제사장, 왕의 세 직분과 낮아지심, 높아지심의 두 지위로 설명합니다. 이것은 교회가 오랫동안 그리스도의 사역에 대해 어떻게 하면 치우치지 않게 더 잘 가르칠 수 있을지 고민한 결과입니다. 그때 그런 설교는 왜 하셨지? 왜 병자를 고치셨지? 나귀는 왜 타고 가셨을까? 이러한 예수님의 사역에 대한 이해를 위해서는 예수님께서 어떤 직분을 수행하셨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선지자, 제사장, 왕, 이 세 가지 직분을 수행하신다고 설명합니다. 이런 설명은 모두 성경에서 찾은 것입니다. 우리는 구약 성경에서 이 세 가지 직분을 발견할 수 있는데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예표합니다. 이 세 가지 직분의 특징은 기름 부음을 받았다는 것인데 그리스도라는 뜻이 기름 부음을 받은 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이 세 가지 직분을 담당하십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이 세 가지 직분을 통해 예수님을 설명합니다. 그러면 이 세 가지 직분은 왜 필요할까요? 우리는 소요리 문답 신문에서 하나님께서 사람을 지식과 공의와 거룩함이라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고 배웠습니다. 하나님의 지식에 있어서는 선지자의 직분이, 하나님의 공의에 있어서는 왕의 직분이, 하나님의 거룩함에 있어서는 제사장의 직분이 각각 그 역할을 감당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죄로 인해 전적 타락의 상태에 놓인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예수님은 하나님의 형상의 회복을 위해 세 가지 직분을 감당하셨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영원 전부터 계획하신 그대로 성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일하셨음을 알게 됩니다. 그 과정이 낮아지심과 높아지심의 각 단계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육신하셔서 십자가 위에서 죽기까지 낮아지셨습니다. 그러나 죽음의 권세 아래 계속 계시지 않고 부활, 승천하심으로 다시 높아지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 일하고 계십니다. 성경은 예수 안에 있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 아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형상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